자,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하반기부터 공시가 쏟아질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공시 내용에 따라서 기업들의 주가는 결국은 차별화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나오신 매니저분들이 정말로 이런 공시들을 눈을 정말 크게 뜨고 지켜보실 겁니다. 감시하실 거예요.
네.
감시하시면서 이 기업이 정말로 정부의 정책에 맞춰서 밸류업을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감시를 분명히 하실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은 이렇게 감시를 시시때때로 저희 팀장님처럼 하실 수 없는 일반 투자자들, 왜냐면 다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처럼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런 투자자분들의 경우에는 밸류업 공시 관련해서 핵심적으로 어떤 사항들을 봐야 되는지, 체크 사항은 무엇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밸류업 공시 내용에 있어서 뭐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 이제 이 기업이 밸류업에 대한 의지가 있느냐, 뭐 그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기업의 밸류업 공시가 뭐 추상적이지 않고 구체적인 데이터와 또 실현 가능한 지표 제시가 있다면, 아, 이 기업은 밸류업에 대한 의지가 있구나, 주가 상승에 대한 의지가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런 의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는 주주환원율과 ROE인데요.
네. 네.
먼저 주주환원율부터 말씀을 드리면, 주주환원율은 이제 배당 성향하고 비슷합니다.
네.
배당 성향이 이제 분자인 배당금을 분모인 당기순이익으로 나누는 지표인데요.
네.
주주환원율은 이 배당 성향에서 분자의 자사주 매입을 더 추가를 하는 겁니다.
아, 분자가 바뀌는 거네요. 네.
기업이 이제 밸류업 공시를 통해서 과거 대비 주주환원율을 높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 주주환원율을 높인다는 얘기는 이 기업이 밸류업이나 주가 상승에 대한 의지가 있구나, 이런 걸 확인시켜 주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ROE 지표를 봐야 되는데요.
네.
그 자기자본 이익률인 거죠.
ROE는 저희가 얘기 많이 해서 아실 거예요.
아, 네.
그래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ROE가 이제 당기순이익 나누기 자기자본인데, 밸류업 공시에서 자기 기업들의 ROE를 높이기 위한 계획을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하게 작성해서 공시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
네. 그렇죠.
근데 분자인 이익을 증가시키는 계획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하지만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분모인 자기 자본을 자사주 매입 소각을 통해서 그런 방법으로 이제 줄여서 ROE를 개선시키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계획이다.
네. 그게 동시에 이루어지면은 최상이죠.
더 좋은 계획이다.
네, 최상의 베스트.
네.
그런 기업들이 이제 픽이 되는 거죠, 팀장님께.
네네네. 그런 것들을 이제 투자자분들은 주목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요약을 잠깐 해보면 너무 뜬구름 잡고 그냥 듣기에만 그럴싸하게 정책을 내놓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이게 실현 가능하다라고 매니저분들이 판단을 하실 수 있게 그런 내용들이 공시가 되었을 때 결국은 픽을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해 주셨고요. 아까 이제 주주 환원율 그리고 ROE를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말로만 들으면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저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예, 주주 환원율 어떻게 계산하는지, ROE 어떻게 계산하는지 지금 뜨고 있죠. 네, 이런 부분들로 조금 공부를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밸류업 공식까지 저희가 얘기를 해봤는데 결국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과연 다올 자산운용에서는 이 밸류업 관련해서 어떤 투자 전략을 운용을 하시는데요?
네.
라고 시청자분들이 질문하실 것 같아요. 어떤 투자 전략 가지고 계십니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사실 중장기 주주환원 정책이었습니다.
네.
기업들이 이제 이례적으로 주주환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장기 계획을 가지고 주주환원을 하는 기업들을 저희는 선호를 했었는데요.
네.
근데 이건 이제 밸류업 프로그램 나오기 전 얘기고, 예, 이제는 저희도 밸류업 공시를 잘 보면서 잘 분석하고, 그래서 이 기업이 중장기로 밸류업 의지가 있는지, 그리고 주가 상승 여력이 있는지를 잘 판단해서 투자하는 전략을 가지고 가려고 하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아까는 주주환원율을 말씀드렸었는데, 이 주주환원율이 기업들의 이제 밸류업에 대한 의지라고 한다면, 저희는 이제 주가를 판단할 때는 그 주목하는 지표는 주주환원 수익률입니다.
네. 네. 주주 환원율과 수익률 다릅니다, 여러분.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네. 주주환원 수익률을 최근에 또 총 주주 수익률이라는 표현도 많이 쓰는데요.
총 주주 수익률이요?
네, 그런 표현도 많이 쓰는데, 이 주주환원 수익률은 주주환원율에서 분모의 당기순이익 대신 시가총액을 넣는 지표입니다.
네. 아, 시가총액이요.
네, 그래서 이제 주주환원 수익률이 높은 기업은 저평가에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저희는 이제 이들 기업들 중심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주주환원에 있어서도 배당보다는 이제 자사주 매입을, 그리고 단순 자사주 매입보다는 소각용 자사주 매입을 하는 기업을 선호합니다.
네. 네네. 지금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소각용 자사주 매입하니까 제가 딱 떠오르는 기업이 있어요. 아쉽게도 한국 기업은 아니지만 미국의 애플이죠.
네.
예, 애플 같은 경우에 지금 보게 되면은 5월 13일 기준으로 자료가 나와 있길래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 무려 138조? 이게 어떤 숫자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애플이 지난 10년간 발행을 했다가 소각한 주식의 금액이에요. 어마어마한 거죠. 무려 1,000억 달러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138조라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엄청나냐? 전체 발행했던 주식의 무려 40% 가까이를 소각한 거래요.
네.
굉장히 많이 소각했죠. 이런 경우에 어떤 효과가 나타나죠? 주식을 소각하면? 네.
시가총액이 그대로 가면 분모가 줄어드니까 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주당 가치가 나는 아무것도 안했는데 그냥 회사에서 그걸 소각해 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한 주당 가치가 점프를 해버리는 거죠.
주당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런 결과가 여러분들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정말로 자사주 소각을 그냥 소각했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정말로 큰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의 한 주의 가치가 나는 사서 아무것도 안했는데 가치가 올라가 버렸어요. 정말 이런 것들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그런 사항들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결국은 이렇게 애플처럼 정말로 자사주 매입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매입해서 결국은 소각까지 이어지는 기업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으시겠죠?
네.
네, 그렇게 그 말씀을 좀 해주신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주주환원 정책에 지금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배당, 그리고 자사주 매입. 자사주 매입을 하는데 우리 소각하겠다라고 하는 세 가지 경우, 뒤로 갈수록 더 좋은 거죠.
네.
그러면 뒤로 갈수록 더 좋아지는데 팀장님이 이런 기업의 투자 판단을 하실 때는 뒤로 갈수록 어떤 정량적인 부분에서 너는 곱하기 1, 넌 곱하기 2, 넌 곱하기 3에서 점수 줄게 라고 그렇게 판단하시나요? 네.
정량적으로 딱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네.
다만 똑같은 주주환원 수익률이 있다 그러면 뭐 A라는 기업은 배당만 하고 B라는 기업은 단순 자사주 매입을 하고 C라는 기업은 소각용 자사주 매입을 한다.
네. 네네네.
그러면 C라는 기업을 픽을 해서 투자를 하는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정성적인 부분, 정량적으로 수치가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정성적인 부분이 들어가네요.
네.
마음대로 하시는 건 아니고요. 다 전략 짜서 분명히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고, 그런 부분들 뒤로 갈수록 가중치를 실제 곱해서 점수화 시키지는 않지만 팀장님의 마음속에는 그런 것들을 동시에 하면은 훨씬 더 이 기업이 픽이 될 확률이 높겠죠?
네.
그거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투자, 주주환원 관련된 펀드가 어떤 투자 전략을 가지고 가는지, 어떤 기업들이 픽이, 선택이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어느덧 마지막 질문까지 왔습니다. 예, 밸류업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는 대화를 팀장님과 나눠봤는데요. 그래도 마지막으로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분명히 저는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밸류업에 대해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자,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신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있어요.
네.
네.
밸류업 프로그램이 한국에서 되겠냐, 그리고 단기 테마에 그치는 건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으신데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밸류업 프로그램 자체에 대해서도 기업들의 자율성이 너무 많다라고 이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십니다.
그쵸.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뭐 한국 주식시장이 꼭 밸류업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결국은 이제 미국이나 일본 이런 선진국처럼 결국 주주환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또 기업들이 주주환원에 좀 더 적극적인 시기가 이제는 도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에 마침 이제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이 나와서 그 속도를 높이고 있고, 뭐 밸류업이든 주주환원이든 이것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앞으로 한국 주식시장 발전을 위해서는 가야 할 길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단기 테마라는 단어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된 직후에 어떤 개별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을 봤을 때는 좀 테마성이네 라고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런 방향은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그쳐서는 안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가야 될 방향, 정부가 가야 될 방향, 그리고 한국 증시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고요. 반드시 주주 환원과 관련된 강한 정책들이 나와서 주주의 권익을 우리 모두가 찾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정말 올바르게 마련이 되고 그걸 더 구체화해 나가는 그런 작업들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다올자산운용의 정휘준 팀장님과 함께 밸류업 프로그램 배경 및 전망에 대한 펀드 매니저로서의 시각, 여러분들 많이 비교되실 거예요. 그동안 나오셨던 분들 지금 다시 보기 하시면 됩니다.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무조건 그냥 받아들이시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투자 전략, 그리고 정말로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들을 선별적으로 여러분들이 픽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이야기까지 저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달라지는 시장 환경 속에서 자신만의 필승 투자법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의 즐거운 투자를 위해서 킵 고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